코스피 지수를 모르면 이엘더블유는 성공하기 쉽지가 않다. 알아야지 홀딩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아무리 알아도 매일 할 수는 없어요. 모를 때는 쉬는 게 좋습니다. 좀 쉬었다가 내 판단이 옳다, 분석이 좀 나왔다 할 때, 그럴 때 여러분들이 어, 베팅을 하는 게 좋지, 매일 쉬지 않고 이렇게 하면은 이엘더블유는 깡통 차는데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질 않습니다. 근데 오늘 아침 방송에서도 풋을 사라겠죠. 오늘 빠진다고, 어, 결국에는 보합에 시작해서 사라겠고, 좀 빠지고 시작해서 사라겠죠. 올라가면 더 사라고 했고, 오늘 무조건 풋 들어갔으면은 많이 빠지면 일 차 매수하라겠죠. 많이 안 빠지고 시작하면 그냥 매수하고, 반등 나오면 이 차 매수. 네, 무조건 수익이라고 했는데, 오늘도 결국에는 아침 방송 보고 여러분들이 그대로 실행했으면, 네, 큰 수익을 받습니다. 네, 그리고 대성에너지, 어, 사도 된다겠죠. 한국 석유는 좀 부담 간다고 했어요. 왜냐면은 리스크가 크잖아요. 밑에서 만 이천 원대에서 만 칠천 원대니까 빠질 게 많잖아요.